오늘 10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10월 31일 화요일입니다.
480장. 시작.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아멘.
천국에서 꼭 만나야 돼요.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9장 26절부터 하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롯다에 사는 성도들에게 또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롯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기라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으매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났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아멘.
베드로가 죽은 다비다를 살린, 도르가를 살린 다비다를 살렸어요. 다비다를 라는 번역하면, 다비다를 번역하면 도르가라고 그랬네. 도르가라고 다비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죽은 목숨도 살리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오늘날에도 이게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은 그때 그 시절에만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 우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내가 한 일을 하시고 하고 더 큰 일도 한다고 했으니 예수님이 하신 사역과 베드로가 하신 사역보다 더 큰 걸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기적이 일어나려면 하나님과 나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려면 내 안에 죄성이 없고 깨끗해야 되겠죠. 그래야 성령님이 내 안에 완전히 거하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또 저희가 예배할 수 있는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선물 같은 하루를 주셨사오니 이 하루가 내 마음대로 사는 하루가 아닌 하나님의 하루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이 다비다를 살린 기적이 일어나듯이 또 우리를 통해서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섬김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내 안에 있는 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다 예수의 그리스도 이름으로 쫓겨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하나 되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을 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내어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또 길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의 인도하심에 따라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 움직이길 원합니다. 아버지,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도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의 힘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또한 복의 복을 더해 주셔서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